4월 28일인가요? 예, 4월 28일 아침 7시 29분이네요. 자, 이번 주도 굉장히 재밌는 일을 합니다. 아마 정말 재밌을 거예요. 지금까지 했던 게 다 재밌긴 하지만 이번 주는 특히 재밌습니다. 우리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이제 체제 파트 있고 사회 자동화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메뉴 보시면은 여기 메뉴가 지금 잘 보이죠? 위에 체제 있고 그 중에 두 번째 메뉴 사회 자동화입니다. 사회 자동화 들어오면은 이렇게 교육, 의료, 교통, 물류, 시장 등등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그대 그리고 나, 이 그대 그리고 나, 이게 뭐예요? 이게 사회잖아요. 그죠? 사회라고 하는 거는 그냥 <laughs> 너와 나, 그러니까 바로 사회입니다. 근데 이 사회를 어떻게 자동화하느냐는 거죠. 너와 나 간의 그대와 나 사이의 관계를 새로 한번 정립을 하는 겁니다. 사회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어떤 정형화된 패턴, 그게 사회죠. 그죠? 정리를 좀 해볼까요? 좀 이따가 정리를 하고 이 내용부터 사이트부터 좀 보시죠. 해서 교육 파트가 있고 그다음에 의료 파트가 있고 지금 코드를 작성하고 있어요. 이번 주에 할 일입니다. 지금 빈 것도 있고 그림이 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교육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그리고 대학도 있고 그리고 뭐 비어 있는 게 지금 다 대부분입니다만은 대부분 다 비어 있죠. 그리고 의료 파트가 있어요. 의료는 이렇게 또 응급의학이라든가 일반 내과라든가 당장 뭐 소아과, 일반 외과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있고 하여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뭘 하는 건지 먼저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하죠. 정리하고 하여튼 이번 주 굉장히 재밌습니다. 했는데 사회를 자동화합니다. 사회 자동화하는 것이고, 사회를 자동화한다는 것은 나와 너 사이의 관계를 새로 구성하는 거예요. 새로이 구성이에요. 새로이 구성. 너와 나 사이의 관계는 예를 들어서 의사와 환자의 관계일 수도 있고, 교수와 학생의 관계일 수도 있고, 그리고 상점 주인과 손님의 관계일 수도 있고, 이게 다 사회예요. 그죠? 그대와 나입니다. 그대와 나. 기존의 이런 관계들을 어떤 새로운 관계로 한번 구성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특히 교육 자동화 파트를 진행할 겁니다. 교육 자동화는 뭐냐니까 일단 유치원부터 해서 대학원까지 쭉 이어져요. 교육 시스템인데 이 교육의 관계는 보통 이제 가르치는 교사와 학생의 관계가 되죠. 그죠? 이 관계를 좀 바꿀 겁니다. 그리고 또 학생과 학생의 관계가 있죠. 학생과 학생 간의 관계. 요것도 좀 구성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 자동화는 요 파트를 좀 새로 한번 구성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예제로 한번 일단 이게 뭔지 좀 보고 이게 제일 먼저 할 게 요거예요. 이번 주에 진행할 게 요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아마 의료 자동화 쪽으로 할 거예요.
그 다음 주에는 시장 자동화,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해 나갈 텐데, 자, 이번 주에 하는 게 과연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는 건지 그걸 한번 정리를 좀 하자면은, 일단 예로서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한국의 대학을 하나로 통합해 보자는 거예요. 통합하는. 그래서 어떤 가상의 어떤 대학이 있죠. 온라인 대학이라고 할까요? 온라인 대학을 하나 구성을 하고, 여기에 이제 교수들을 다 AI로 구성을 하고, 그죠? 그리고 교재들은 오픈소스 교재, 소스 교재를 구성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학사행정이 있죠. 학사행정은 edX 같은 걸 쓰는 거죠. edX. edX 어떤 건지 아시나요? 한번 구성을 해보시기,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MIT의 OpenCourseWare 같은 겁니다. edX나 MIT의 OpenCourseWare, OpenCourseWare, 이름이 OpenCourseWare였나 뭐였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Coursera 같은 거라고 보면 되겠네. Coursera. 이런 형식으로 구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그렇다고 해서 기존의 교수들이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기존의 교수들도 있지만은 기존의 교수들과 AI 교수가 함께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런 형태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예제를 한번 보죠. 어떤 예제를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첫 번째 예제입니다. 인공지능 4년제 대학에서 인공지능을 전공할 대학 신입생들을 위한 4년간의 학습 로드맵을 작성합니다. 작성하고 이 학생들은 요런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4년간 공부해야 될 내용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라 라고 AI에게 시키는 거죠. 시켜서 매주 공부할 내용을 판단하고, 그런 다음에 이 친구들이 졸업할 자격이 있는지는 MIT 대학의 관련 전공의 졸업 자격 심사라 그러나요? 그걸 통과할 수 있는 수준이 되면은 여기를 졸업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간단하죠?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보는 겁니다. 프롬프트 방금 다 읽어보셨죠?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 각 전공별로 전공이 있죠. 전공이 100개 전공이 있다고 합시다. 그럼 전공 각각에 대해서 이제 대학을 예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대학을 예로서 얘기하면은 전공 과정이 학과라 그럴까? 100개 학과가 있다. 그러면은 각 학과별로 4년간 공부할 책을 순서대로 정리하는 거죠. 순서대로. 그죠? 그런 다음에 정리가 되었으면 이 책들을 그러니까 일주 단위로 학습 분량을 결정합니다. 학습 목표라고 해야 되나요? 학습 분량이라고 해야 되나요? 내용을 결정하고, 그리고 마찬가지 주말마다 시험을 치르는 거죠. 그죠? 시험을 통과하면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시험 통과 시 다음 단계로 학습을 진행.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4년간이니까 200주잖아요. 4년간 200주 코스를 어떤 친구들은 2년 만에 마칠 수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5년, 6년에 걸릴 수도 있죠. Self-paced learning입니다. 전부 다. Self-paced learning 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간단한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학생들이 이제 공부를 하다가 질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AI 에이전트를 구성하는 거예요. 얘가 하는 거는 학습자의 질문에 대한 답변. 그러니까 AI 에이전트를 뭘로 만드느냐니까 DeepSeek R1 오픈소스 모델로 구성하는 거죠. 오픈소스 모델로 AI 에이전트를 구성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 에이전트는 학습자의 질문에 대한 답변도 하고, 그리고 시험도 출제합니다. 시험도 출제하고, 그리고 성적도 평가하는 거죠. 상대평가. 성적에 대한 상대평가. 그리고 학습 진도도 평가합니다. 학습 진도 평가. 그러니까 A라는 학생은 다른, 그러니까 속도, IQ 검사랑 비슷한 거죠. IQ 검사하다 보면은 뭐 귀하의 IQ는 상위 몇 퍼센트입니다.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마찬가지 학습자 개개인에 대해서 지금 학습 진도가 같이 시작한 친구들에 비해서 당신은 좀 빠른 편이다, 좀 편이다 하는 걸, 그러니까 학습 진도 평가, 학습을 진행하는 여타 학생들에 비해 학습 속도가 어떠한지, 속도가 빠른지 느린지 등을 평가하는 거죠. 등을 평가. 학습 성적 평가는 마찬가지, 동급자에 비해 공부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laughs> 잘하는지 못하는지 평가. 자, 그렇게 한 다음에 또 마찬가지 AI 에이전트가 보기에 이 친구가 아무래도 이쪽 전공하고 좀 안 맞는 것 같다 라는 판단이 들면은 다른 전공을 추천해 주는 거예요. 그죠? 만약 학습자의 진도와 성적이 평균 이하이면 여타 전공을 추천해요. 이걸 전과라 그러죠. 전과. 과를 바꾸는 거예요. 다른 과로 옮겨가는 겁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는 겁니다. 구성을 하고, 물론 이제 사람 교수도 있고, 사람 교수는 AI 교수와 함께 학습자를 지도하는 건데, 그러니까 기존의 대학을 <coughs> 죄송합니다. 기존의 대학을, 기존의 모든 대학이랄까요? 기존의 모든 4년제 대학을 하나로 통합하고, 그죠? 그럼 이것이 어떤 가상 온라인 대학이 있겠죠. 그 대학 이름을 예를 들어서 FIIL Institute라고 합시다. 라고 하는 하나의 대학이에요. 대학을 합친 다음에 여기에 이제 사람 교수도 할당하죠. 사람 교수와 AI 교수를 뭐 할당한다라고 말하기 그렇고 채용이라 그럴까요? 채용해서 사람 교수와 AI 교수가 함께 한국의, 예를 들어서 한국의 모든 4년제 대학 학생들을 지도하는, 학습자를 지도. 그럼 학습자들은 그럼 기존에 다니고 있던 학교를 그만두고 여기 FIIL Institute에 오느냐? 그건 아니죠. 기존 대학에 다니면서 또 우리 FIIL Institute가 제공하는 다른 전공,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뭐 서울대학교에서 역사학을 공부하고 있다. 그런데 난 인공지능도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은 FIIL Institute의 인공지능학과나 컴퓨터공학과로 들어오면 되는 거죠. <laughs> 어떤 의미인지 되시나요? 그리고 4년제 대학 졸업 자격증과 동일한 자격을 제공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MIT 대학의 졸업 심사와 동일한 수준으로 진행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게 해서 프롬프트를 작성을 했습니다. 프롬프트 작성해서 일단 자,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입니다. 자, 요 내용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요렇게 해서 먼저 이제 DeepSeek R1에게 이걸 넣었어요. 아니죠. 제미나이한테 먼저 넣었습니다. 제미나이한테 넣었더니 제미나이 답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클로드가 제일 잘 나왔어요. 클로드가 웹사이트도 뭐 비교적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었고 물론 동작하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전공 필수, 전공 선택 등등 있고 자료 교조는 누구 누구 누구고 수강생은 어떻고 또 과목은 어떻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일 잘 나와 있는 게 뭐냐니까 요 프롬프트가 잘 나왔어요. AI 전공 요건가? 요거 아니네. 어디 있나요? 이것도 아니고, 아, 여기 있군요. 보다시피 AI 전공하는 4년 학습 로드맵 200주입니다. 그래서 자, 1주 차에는 Think Python이라는 책을 가지고 오픈소스 책들입니다. 여기 있는 책들은 오픈소스 책의 1주 차에는 챕터 1, 챕터 2, 2주 차에는 요거, 3주 차에는 요거, 그리고 다음에 11주 차에는 Mathematics for Machine Learning 이라는 책에 대해서 11주 차는 뭐하고 이렇게 하고 1학년 2학기 때는 선형대수. 지금 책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많지 않은 이유가 전제 조건이 뭐냐니까 이미 다른 전공이 있는 상황에서 AI를 같이 전공한다고 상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은 FIIL Institute에 들어오는 거는 FIIL Institute라고 하는 4년제 온라인 대학이에요. 여기는 기존 대학생들, 기존 여타 대학의 대학생들이 일종의 복수 전공을 할 수 있도록, 그죠? 복수 전공의 기회를 제공. 에게, 들에게. 예를 들어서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무슨 뭐 부산대학교에서 독어독문학을 공부하고 있다. 그런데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의학도 공부하고 싶다. 뭐 의사 자격증을 뭐 의대 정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들어와서 공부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부산대 뭐 독문학과 학생이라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FIIL에 들어와서 자기가 원하는 다른 전공, 나는 예를 들어서 독문학인데 역사학을 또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역사학과 들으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은 나는 수학이나 물리학을 공부하고 싶다. 혹은 의학을 공부하고 싶다. 법학을 공부하고 싶다. 뭘 원하든지 원하는 걸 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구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독문학을 또 공부하고 그리고 FIIL에서 다른 <clears throat> 전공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여기 이 FIIL에서 4년 공부하는 내용은 좀 양을 줄였습니다. 양을 줄여가지고 지금처럼 보다시피 1학기에 책 한 권 그리고 두 권 Mathematics for Learning, 1학기에 책을 보통 한 학기에 책 3권 정도 다 떼서, 그런데 지금 두 권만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학습 분담을 좀 줄인 겁니다. 그리고 1학년 2학기에는 이런 거 공부하고 선형대수하고 통계죠. 통계학이고, 그리고 2학년 1학기 때는 딥러닝 그리고 Natural Language Processing, 2학기 때는 딥러닝하고 Reinforcement Learning, 교재 책을 작성 이 저자들도 나와 있죠. 이 사람들을 해서 유한 마르코프 결정 과정이라든가 몬테카를로 method라든가 bootstrapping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부해 나가는 거예요. 어떤 의미가 되시나요? 공부하다가 이렇게 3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4학년 2학기까지 다 이렇게 147주차, 마지막으로 148에서 졸업 논문, AI 연구 및 졸업 논문하고, 그리고 평가하는 거, 또 졸업 프로젝트가 이제 완성됐을 때 평가하는 거죠. 평가는 어떻게 할 것인가? 평가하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죠. 어쨌거나 MIT 대학에서 졸업 심사하는 것하고 같은 방식으로 진행한다, 이 말이에요. 어떤 의미가 되시나요? 근데 공부하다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질문하면 되죠. 질문을 누구한테 하느냐 하니까 AI한테 하면 된다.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놓은 것이 이제 제미나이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미나이도 상당히 잘 나왔어요. 그리고 간단히 먼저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결론 이렇게 나왔고, Gemini 내용을 참고해서 다음에 이 뭐예요? 얘는 DeepSeek입니다. DeepSeek에 넣었던 내용. 그래서 DeepSeek에서 얘기하는 거, 1학년 1학기에서 공부해야 될 거, 파이썬 기초, Think Python, 선형 Mathematics for ML, 그리고 Probability Statistics, OpenStax Calculus, Problem Solving with Python. 어우, 놀랍게도 여기 있는 책들 제가 거의 다 본 것들이네. <laughs> 자, 1학년 1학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권. 책 다섯 권인데 다섯 권을 다 마치는 건 아니고 이 중에 일부를 하고 일부는 또 다음 학기로 넘어가요. 그래서 2학기에서 이 또 나와 있잖아요. 그죠? Probability and Statistics for DS는 Data Science를 말하는 겁니다. 이 책은 1학기에도 공부했고 2학기에도 공부를 하죠. 그죠? 그리고 Hands-on Machine Learning with Scikit-learn 도 공부하고, 그리고 2학년 마지막 학기에서 프로젝트. 아, 멋지죠? 그죠? 멋지죠? 2학년 1학기 때에서 공부할 것들은 요거 공부하고 CNN 공부하고 2학기 공부하고 3학기, 3학년 1학기, 2학기 쭉쭉 해서 어디 갔나요? 4학년에서 이제 MIT 대학의 entrepreneurship, 그리고 마지막으로 MIT의 OpenCourseWare exam 시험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MIT 졸업생 수준의 능력을 이 친구가 획득을 했다. 그러면은 졸업장을 주는 겁니다. 누가 주느냐니까 FIIL Institute에서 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마찬가지 여기 잘 나와 있어요. 여기는 이제 Claude AI입니다. Claude AI 쪽이고 여기서 다른 내용은 다 비슷한데 이 부분이 좀 잘 나와 있어요. 졸업 자격 평가 해가지고 핵심 과목이 B 플러스 이상이고 종합 평점이 얼마고, 그리고 논문 품질 평가하고, 그리고 좀 몇 가지가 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요? 없네. 자, 이 부분은 상당히 비슷하네요. 그죠? 상대평가 방법 이렇게 성장률 비교하고 평가지표 이렇게 구성하고, 그죠? 자, 그렇게 하면은 요런 시스템을 그러니까 지금 AI 분야를 해서 AI 쪽으로만 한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미 다른 대학에 나는 무슨 연세대학교 뭐 의대 다니고 있다. 그런데 나 컴퓨터 공학을 다시 복수 전공하고 싶다. 그럼 연대에서 의대 다니면서 컴퓨터 공학을 다시 공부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FIIL이 그러한 대안을 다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4년제 대학 학생들 해서 한국의 대학생 수가 몇 명이죠? 한 50만 명 되나요? 한국의 2년제까지 합치면은 한 50만 명 될 것 같은데, 대학생 숫자 보면은 300만 명? 그런가요? <laughs> 우리나라 대학생이 300만 명 되나? 그래서 한 학년이 3, 40명이니까 4년까지 하면은 120만 명. 그렇다 하더라도 300만 명 너무 많은데 이렇게 많나요?
아마 4년제, 2년제 각각 볼까요? 4년제, 2년제, 3년제도 있죠. 3년제 대학생 숫자 각각 보겠습니다. 보면은 4년제가 140만 명, 2년제가 3년제 대학은 없구나. 그리고 간호 전문학교가 예전에 간 3년이었거든요. 제가 대학 다닐 때, 그러니까 임진왜란 막 끝나고 병자호란 막 그런 때는 3년제가 있었는데 지금은 3년제가 없었나요? 모르겠네. 자, 어쨌거나 4년제 대학생 이렇게 되고 2년제는 어떻게 학생 수가 안 나와 있나요? 아까 300만 명에서 이걸 빼면은 절반 정도가 2년제고 절반 정도가 3년제인가 보군요. 그죠? 자, 300만 명이 있다 라고 합시다. 간호학과는 4년제로 통일되었군요. 그래도 아직 남아있네. 유아교육과는 3년제 있고, 그죠? 3년제로 경영하는 데가 아직 남아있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럼 300만 명의 학생들이 있으면은 그 300만 명의 한국 학생들, 기존 대학, 한국의 대학생 300만 명에게 복수 전공의 기회를 주고, 그런데 졸업 자격은 MIT 수준 대학에 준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누구든지 들어와서 공부는 할 수 있는데 졸업하려면은 MIT 대학에서 요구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논문이 뭐 예를 들어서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는 GitHub에서 넣었을 때 오픈소스로 넣어서 뭐 별표를 몇 개 이상 받아야 된다거나 그런 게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재밌죠? 재밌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걸 빠뜨렸네. 뭘 빠뜨렸냐니까, 그러면은 자, 이렇게 각 전공 과목별로, 전공 과목 또는 학과별로 AI 교수, AI 에이전트, AI professor agent라 그럴까요? 교수 에이전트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에이전트를 생성해야 됩니다. 이 생성하는 절차가 중요하죠. 트레이닝, fine tuning을 해야 될 텐데 fine tuning 과정 요거 다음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화가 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